뭐 대표적인 몇 가지 현안 좀 의견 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행정체제 개편 문제입니다. 오영훈 지사의 뭐 대표 공약이고 이제 올해 중에 최적안을 마련하고 뭐 내년에 주민투표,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의 적용을 이제 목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올해 중에 이제 최적안을 잘 도출할 수 있겠느냐라는 게 이제 가장 큰 걱정인데 만만치 않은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만만치 않은 작업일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우선 그 지사께서 공약을 했지 않습니까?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음. 말씀을 하셨는데, 물론 이제 모든 선출직 공직자는 약속을 할 수 있습니다. 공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출해준 사람들은 그 공약을 백 퍼센트 동의를 해서 그분을 선출한 건 아니거든요. 다양한 선택의 요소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하나일 수 있고, 음.
음, 네, 네.
어떤 분들은 그 부분은 전혀 동의를 하지 못하면서도 다른 이유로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있죠. 예.
그래서 에, 어쨌든 공약이라고 해서 이제 무조건 다 지켜줄 수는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저는 이, 지금까지 어떤 과정을 좀 돌이켜보면 이천육 년에 제주특별자치도가 출범을 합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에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시점에 다시 기초자치단체 부활 얘기가 나와요.
뭐 부활한다.
그것도 사실은 정치적 요구에 의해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음.
그 다음 이제 이천십 년에 에, 다시 이제 뭡니까? 에, 도지사가 선출이 되고 또 의회도 구성이 되고 거기서 에, 용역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용역을 하게 되고 사개 시군 안이 나와요. 나와지만 결국은 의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십 대 의회가 돼서 다시 이제 이 문제가 또 에, 불거져서 또 용역도 하고 에, 또 했지만 역시 뭐 제대로 진행이 안 됐습니다. 에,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해 왔는데, 저는 가장 의문은 뭐냐면 도민들이 과연 행정체제 개편에 얼마나 관심이 있느냐부터 저는 의문이라는 거죠. 또 그 다음에 행정체제 개편을 원한다 그러면 일부라도 아니면 뭐 다수일 수도 있습니다만 원한다 그러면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 것이냐. 이게 기초자치단체가 없어서 주민 참여가 현저하게 약화되고 어? 자기결정권이 약화되고 대표성이 약화되고 책임성이 약화된다. 이렇게라고 뭐 다수가 동의하면 그건 뭐 기, 기초자치단체 부활만이 정답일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고 행정서비스에 대한 기본적인 불만, 그러면 그, 그것이 에, 뭡니까? 그 공무원의 어떤 자세에서 비롯된 건지 능력에서 비롯된 건지 아니면 불필요한 규제가 많아서 비롯된 건지 아니면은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노형이나 연동 같은 경우하고 또 다른 기타 이제 작은 동하고 예, 공무원 일 인당 이제 담당하는 주민 수가 뭐 열 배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서비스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거에 기인한 건지, 이런 왜 원하는지, 누가 원하는지, 예, 뭐가 불만인지 이거에 대한 분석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하나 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수원, 예, 고양, 용인, 창원, 인구 백만이 넘는 특례시입니다. 거기도 제주하고 같아요. 일자치 삼행정 모델입니다. 수원시 무슨 구 무슨 읍면동이에요.
네.
근데 거기 수원시 무슨 구에서 자치권을 요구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고, 어, 용인시 무슨 저 뭡니까 처인구 뭐 이런 데서 어, 기초자치단체가 없어서 저 지역 주민들이 자치단체를 해야 된다고 요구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불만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실제로 뭘 원하는지에 대한 냉정한 분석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현행 체제가 문제라고 그러면 바꿔야 되겠다. 그러면 그러면 현 체제에서 보완이 가능한 건지 아니면 틀을 아예 뜯어 고쳐야 되는 건지 이거를 또 이제 면밀하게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에, 지금 두 개의 행정시지 않습니까? 제주시하고 이제 서귀포시 양행정시 체제인데 분구 논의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 분구 논의 속에서 사실은 기초자치단체 부활 얘기도 나오는 건데, 저는 거꾸로 그럼 분구 논의부터 하자. 왜 그러냐면 에, 기초자치단체 부활은 국회를 설득하고 중앙정부를 설득해야 되는 지난한 과정이 있습니다.
네.
또 그, 또 중앙정부가 동의해주지 않는 배경에는 도민 합의가 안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도민 합의부터 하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또 가장 갈등의 핵이 뭔지부터 우리가 합의를 하자. 그게 첫째는 과대동, 과소동 해결 문제입니다. 그 다음은 행정시를 나눈다 그러면 시를 어떤 기준으로 나눌 것이면 몇 개로 나눌 것이냐 하는 문제죠. 또 그게 제주시를 에, 뭡니까 카불로 나누자는 의견이 일부 있는 것도 같은데, 그러면 시청사 위치는 지금 시청에 있는 시청사가 맞는 건지, 음. 적어도 상식, 상식에서 판단한다 그러면 서제주시는 최소한 외도 하기는 가야 되고 동제주시는 사명화북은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도민 합의가 과연 될 건지, 또 그 다음에 그러면 공무원 정수는 최소 제가 볼 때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한 경직성 경비의 증가, 이걸 도민들이 과연 받아들일 수 있는 건지, 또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탄생한 시가 운영을 하려면 에, 재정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 제, 재정은, 재원 배분은 어떻게 할 건지, 또 그 다음에 지사가 갖고, 갖고 있는 어떤 권한이라든가 사무위임은 어떻게 할 건지, 이거는 도조례로 가능한 거거든요.
네.
중앙정부를 설득하거나 국회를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러면 이 문제부터 해결을 하고, 그게 뭐 제주시를 두 개로 나누든 뭐 네 개로 나누든 다섯 개로 나누든 이 문제를 해결을 하고, 음. 그렇게 나눠진 행정시에다가 자치권을 부여하는 방안, 투트랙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예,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네.
예, 저도 뭐 일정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좀 하는데 아마 이회에서도 아마 이런 지적은 아, 살짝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주민들이 행정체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먼저 묻고 또 현 체제의 문제가 뭔지 좀 진단부터 좀 하는 게 먼저 아니냐. 좀 용역 그 발주에 앞서서 아마 이런 그 문제 제기가 이렇게 좀 나왔었는데 어, 결론은 일단 용역 안에서 그걸 하자. 좀 지금 현재 그 용역이 아마 공론화 조사 용역인데 도민 공론화를 동시에 같이 하면서 저기 진행하겠다는 건데 그 용역의 첫 단계로 해서 아마 이런 부분이 아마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아, 이 부분을 좀 저도 이렇게 좀 바라보면서 아마 김 의장이 그 지적했던 이런 부분 굉장히 좀 어, 공감은 됩니다. 다만 제가 그 그동안 어, 김 의장이 그 뭡니까 취임 후에 그동안 기초자치단체에 대한 질문이 나올 때마다 했던 그 내용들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좀 들여다보면 음. 처음에 취임 후에는 산 넘어 산일 것이다. 지금 과대동이나 이런 걸 조정하는 게 먼저일 것이다. 또 읍면동 자치 문제도 살짝 꺼낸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답을 정해서 가면 안 된다라는 그 오영훈 지사의 다섯 여섯 개 행정체제 아마 행정구역 개편 두고 아마 이런 말씀을 하신 적도 있고요. 또 그 다음 이렇게 좀 보면은 가장 좀 최근인데 기초자치단체 논의가 아마 시기상조다. 이건 아마 금방 했던 말씀에 아마 그 이유 저기 아마 그 이유 때문에 아마 시기상조다 이런 얘기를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아마 김 의장의 생각은 기초자치단체 도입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중한 입장이다. 이렇게 좀 갖고 있는데 혹시 좀 제가 물어보고 싶은 말은 개인적으로 혹시 선호하시는 그 행정체제 개편 대안이 혹시 있는지 한번 묻고 싶어요.
<laughs> 저, 예. 아니, 저는 그래서 이제 제가 일관되게 드리는 말씀은 그겁니다. 몇몇 정치인들이 개인적인 소신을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과정은 생략한 채 너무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사실은 어떤 여론이라든가 이것 뭐 이런 방향을 음. 설정해버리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아주 조심스러워야 된다. 어떤 모델이 음. 도민들을 위해서 가장 최적이, 최적의 모델인지에 대해서 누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 있겠느냐 하는 그런 고민이 있는 것이고요. 아까 그 산 넘어 산이라는 것은 아까 좀 전에 이제 말미에도 말씀드렸지만 에, 여러 가지 지나는 과정들이 있는데 먼저, 먼저 넘어야 될 산이 있고 음. 그 다음 넘어야 될 산이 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면서 약간 좀 오해를 살 수 있는 좀 표현이 있었던 것 같고요. 답을 정해서 가면 안 된다는 건 너무도 당연합니다. 음. 저는 항상 눈이 아까 그 어떤 원인 분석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안이 도출되면 도민 합의를 통해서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떠한 모델을 딱 정해서 말하는 것은 대단히 이거는 적절하지 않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고요. 또 시기상조, 시기상조라는 <laughs> 말씀 역시도 아까 그 산 넘어 산하고 이게 표현에 제가 좀 표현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투트랙으로 가야 되는데 먼저 해결할 수 있는 거. 왜냐하면 이게 가장 우리 도민 사회에서 갈등이 폭발할 수 있는 것, 합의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 사실은 과대동, 과소동 조정, 음. 청사 위치 조정, 예, 이런 구역 조정 이런 겁니다. 또 시의 명칭 조정. 이게 성결이 되지 않고 먼저 <laughs> 기초자치단체 부활, 어떤 가치지향적으로만 접근하는 것은 참 그 도민 갈등을 위해서 여러 가지 혼란과 갈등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예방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상당히 좀 우려스럽다 <laughs> 이런 취지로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고, 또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지향하는 모델이 있다 그러면 네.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은 예, 시를 없앴으면 하는 겁니다. 시를.
행정시 시 자체를 예.
오히려 예, 그러니까 이게 예, 지사께서는 예, 오륙 개의 기초자치단체를 말씀하셨는데 예, 그 밑에 또 읍면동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사실은 시라는 게 기초자치단체가 됐던 행정시가 됐던 사실은 에, 도하고 읍면동하고 사이에 도장 찍는 사람이 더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면동
네. 우리 저는 공부를 많이 안 했지만 행정에서 얘기하는 그 레드 테이프 이거 없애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행정시를 없애고 읍면동, 에, 그러니까 대동제를 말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에, 육, 칠 개의 기초자치단체가 아니고 에, 그걸 더 쪼개가지고 최소한 열 개 이상의 기초자치단체, 읍면동은 없는 체제, 대동제로 가는 것이 오히려 사실은 기왕이 갈 거면 에, 주민의 어떤 대표성도 더 강화시키고 주민 참여도 더 확대하고 에, 민주성, 책임성 음.
대동제로 예.
이런 것도 더 담보할 수 있는 모델이다. 예, 그러나 <laughs> 지금 그게 지금 현재 여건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다. 이게 예,
사실 뭐 특별자치도도 원래 출범했을 때는 시를 없애는 과정 중에 이제 당 네.
예.
중간 단계로 행정시라는 게 이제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그게 싹 사라져 버려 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짜 풀뿌리 민주주의를 할 거면 저는 대동제로 가야 된다고 저는 저는 도의원 되기 전부터 일관되게 말씀을 드려왔고, 음. 아, 이게 지금은 여건이 안 될지 모르겠지만 에, 미래에 사실은 제주의 행정 모델이 가야 할 방향이라고 저는 선뜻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